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계속해서 배우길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매일 새로운 말씀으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오늘은 잠언 팔 장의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잠언 팔 장은 지혜가 사람들에게 직접 말하며 그 가치를 깨닫고 따르라고 초대하는 아름다운 말씀입니다. 지혜는 하나님과 함께 세상을 창조하셨고 지혜를 사랑하는 자에게 생명과 은혜를 주십니다. 마음을 평안히 하시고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 보시겠습니다. 바로 말씀 낭독 잠언 팔 장 일 절부터 삼십육 절 시작하겠습니다. 일 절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이 절 그가 길가의 높은 곳과 네거리에 서며. 삼 절 성문 곁과 문 어귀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서 불러 이르되. 사 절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인생을 향하여 소리를 높이노라. 오 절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을 깨달으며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을지어다. 육 절 너희는 들을지어다. 내가 가장 선한 것을 말하리라. 내 입술을 열어 정직을 내리라. 칠 절 내 입은 진리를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미워하느니라. 팔 절 내 입의 말은 다 의로운즉 그 가운데 굽은 것이나 패역한 것이 없나니. 구 절 이는 다 총명 있는 자가 밝히 아는 바요 지식 얻은 자가 정직하게 여기는 바라. 십 절 너희는 은을 받지 말고 나의 훈계를 받으며 정금보다 지식을 얻으라. 십일 절 대저 지혜는 진주보다 나음으로 원하는 모든 것을 이에 비교할 수 없음이니라. 십이 절 나 지혜는 명철로 함께하며 지식과 근신을 찾아 얻나니. 십삼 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십사 절 내게는 도략과 참 지식이 있으며 나는 명철이라. 내게 능력이 있으므로. 십오 절 나로 말미암아 왕들이 치리하며 방백들이 공의를 세우며. 십육 절 나로 말미암아 재상과 존귀한 자 곧 모든 의로운 재판관들이 다스리느니라. 십칠 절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십팔 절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니라. 십구 절 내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 나으며 내 소득은 고운 은보다 나으니라. 이십 절 나는 공의로운 길로 행하며 정의의 길 가운데로 다니나니. 이십일 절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함이니라. 이십이 절 여호와께서 그 조화의 시작 곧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으며. 이십삼 절 만세전부터 태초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내가 세움을 받았나니. 이십사 절 아직 바다가 생기지 아니하였고 큰 샘들이 있기 전에 내가 이미 있었으며. 이십오 절 산이 세우심을 받기 전에 언덕이 생기기 전에 내가 이미 있었나니. 이십육 절 하나님이 아직 땅도 들도 세상 진토의 근원도 짓지 아니하셨을 때에라. 이십칠 절 그가 하늘을 지으시며 궁창을 해면에 두르실 때 내가 거기 있었고. 이십팔 절 그가 위로 구름 하늘을 견고하게 하시며 바다의 샘들을 힘있게 하시며. 이십구 절 바다의 한계를 정하여 물이 명령을 거스르지 못하게 하시며 또 땅의 기초를 정하실 때. 삼십 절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의 기뻐하신 바가 되었으며 항상 그 앞에서 즐거워하였으며. 삼십일 절 사람이 거처할 땅에서 즐거워하며 인자들을 기뻐하였느니라. 삼십이 절 아들들아 이제 내게 들으라. 내 도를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삼십삼 절 훈계를 들어 지혜를 얻으라. 그것을 버리지 말라. 삼십사 절 누구든지 내게 들으며 날마다 내 문 곁에서 기다리며 문설주 옆에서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나니. 삼십오 절 대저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이며. 삼십육 절 나를 잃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해하는 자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사망을 사랑하느니라. 오늘 말씀 해설 잠언 팔 장은 지혜를 인격적으로 묘사하며 지혜의 가치와 근원을 보여주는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첫째, 지혜의 부르심입니다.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지혜는 모든 사람들을 향해 소리 높여 부릅니다. 길가의 높은 곳, 네거리, 성문 곁에서 부르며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른다고 하십니다. 지혜는 은밀한 곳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들을 수 있는 곳에서 공개적으로 부르십니다. 둘째, 지혜의 가치입니다. 십 절과 십일 절에서 너희는 은을 받지 말고 나의 훈계를 받으며 정금보다 지식을 얻으라. 대저 지혜는 진주보다 나음으로 원하는 모든 것을 이에 비교할 수 없음이니라고 하셨습니다. 지혜는 세상의 그 어떤 보물보다도 귀한 것입니다. 셋째, 지혜의 성품입니다. 육 절부터 구 절까지 지혜의 성품을 보여줍니다. 지혜는 정직하고 진리를 말하며 악을 미워합니다. 굽은 것이나 패역한 것이 전혀 없는 완전히 의로운 성품을 가지고 있습니다. 넷째, 지혜의 역할입니다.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지혜의 역할을 보여줍니다. 지혜로 말미암아 왕들이 치리하고 방백들이 공의를 세우며 의로운 재판관들이 다스립니다. 지혜는 공의와 정의의 기초가 됩니다. 다섯째, 지혜의 근원입니다. 이십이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는 놀라운 말씀입니다. 지혜는 창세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천지창조에 함께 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조화의 시작 곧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으며라고 하여 지혜가 하나님의 영원한 속성임을 보여줍니다. 여섯째, 지혜의 열매입니다. 삼십오 절과 삼십육 절에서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이며 나를 잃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해하는 자라고 하셨습니다. 지혜를 사랑하고 따르는 자는 생명과 은총을 얻고 지혜를 거부하는 자는 결국 사망에 이릅니다. 오늘의 적용으로 첫째, 지혜를 간절히 구하십시오. 지혜는 보물을 찾듯이 간절히 찾는 자에게 주어집니다. 삼십사 절의 말씀처럼 날마다 내 문 곁에서 기다리며 문설주 옆에서 기다리는 마음으로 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정직과 공의를 행하십시오. 지혜는 악을 미워하고 공의를 세웁니다. 십삼 절에서 말씀하신 대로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며 정직과 공의의 길을 걸으시기 바랍니다. 셋째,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사십시오. 지혜는 하나님의 영원한 성품을 드러냅니다. 지혜를 따르는 삶은 곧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매일 하나님과 교제하며 그분의 뜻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넷째, 생명의 길을 택하십시오. 지혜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습니다. 세상의 헛된 것들을 추구하지 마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는 지혜의 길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다섯째, 지혜의 음성의 귀를 기울이십시오. 지혜는 오늘도 여러분을 부르고 계십니다. 성경 말씀을 통해, 성령님을 통해, 믿음의 선배들을 통해 들려오는 지혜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지혜의 하나님, 잠언 팔 장의 말씀을 통해 지혜가 은보다, 금보다, 진주보다 귀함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창세전부터 주님과 함께 계셨던 지혜를 저희 마음에 새기게 하시고 그 지혜가 저희 삶의 중심이 되게 하소서. 날마다 지혜를 찾고 사랑하며 지혜의 문 앞에서 기다리는 간절한 마음을 주소서. 지혜의 성품을 닮아 정직하고 공의로우며 악을 미워하고 진리를 사랑하게 하소서. 교만과 거만을 버리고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의 뜻을 구하게 하소서. 지혜로 말미암아 바른 판단을 하고 공의와 정의의 길을 걸으며 다른 사람들에게도 지혜를 나누는 삶을 살게 하소서. 세상의 헛된 보물이 아닌 영원한 지혜를 추구하게 하시고 지혜를 따르는 자에게 주시는 생명과 은총을 누리게 하소서. 오늘도 지혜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잠언 팔 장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깊이 새겨지기를 기도합니다. 세상의 그 어떤 보물보다 귀한 지혜를 간절히 구하며 그 지혜와 함께 생명과 은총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함께 말씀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평안한 하루 보내세요.